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복식과학학과 교수 지수연입니다. 음력 10월부터 정월까지, 즉 겨울에는 금지안을 끼고 2월부터 4월까지는 파란지안을 낀다. 5월 단오날이 더워서 초사 당한삼을 입을 때에는 옥지환이나 자마노지안을 낀다. 이 글은 조선조 제24대 헌종의 후궁인 경빈 김씨가 그녀가 거처하는 순화궁에서 쓴 궁중건기, 일명 순화궁 첩초라고 하는데 그곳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발기나 또는 단자 등으로 표현되는 이 건기류는 1819년 세자가례 때부터 1918년 덕혜옹주의 의복발기까지 약 100년에 걸친 궁중에 각종 행사나 절후에 소용된 복식들, 그리고 기물의 종류나 건수 등까지 엿볼 수 있는 매우 귀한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순화궁 첩초에 소개된 이 글 속에서 당시 최상류층에 속하는 궁중 여인들이 계절에 맞춰서 누렸던 토탈 코디 패션의 라이프 스타일을 엿볼 수 있어서 자못 흥미롭습니다. 첩초를 남긴 경빈 김씨는 조선왕조 실록에 등장하는 왕가의 로맨스로 기억되는 많지 않은 여인들 중에 한 분이지요. 본관이 광산인 그녀는 후사 없이 세상을 뜬 헌종의 첫 번째 아내 효현 왕후에 이은 계비간택에서 고배를 마셨습니다. 그렇지만 당시 헌종의 마음속엔 그녀가 있었죠. 이어서 다시 그 이후에 계비한테도 후사가 없자 헌종은 그녀를 궁으로 불러들입니다. 헌종 13년 1847년 10월에 입궁한 경빈 김씨는 2년 후에 여름 헌종이 승하할 때까지 비록 짧은 기간이었지만 헌종의 지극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창덕궁의 낙선재 아시죠? 후궁에게는 이례적으로 김씨를 위해서 헌종이 지어준 500칸이 넘는 규모의 대단히 유명한 건물이 되었습니다. 흔히 유행의 전파를 논할 때 패션은 상류층에서 바로 인접한 아래 계층으로 확산되고 다시 하류 계층에 이르도록 계속된다. 이거 전통적인 설입니다. 이때 초기에 패션 전파를 촉진시키는 사람들을 우리는 패션 리더라고 말하지요. 조선 왕실의 여인들은 이러한 역할을 기꺼이 수행할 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경빈 김씨의 패션 미감은 조선 사회에서 사대부 여인에게 확산되고 다시 서민 아낙들의 로망이 돼서 현대 우리들에게까지 예스러운 아름다움과 멋의 전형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순화궁 김씨의 여름 패션을 다시 한번 그녀가 남긴 첩초와 그리고 현존하는 당시의 유물들을 바탕으로 상상을 좀 해보지요.
그녀가 단오날에는 초사 당한섬을 입고 청량감이 드는 옥지환이나 자만어지환을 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7월 복중에는 모시 당한삼을 입으면 좋다고 했고요. 노리개 역시 춘추와 여름에는 구슬이나 옥, 겨울에는 옥지판 향이나 마노미라류를 차느니라 라고 해서 계절 복식과 함께 노리개도 바꿔 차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사 당한삼이 뭘까요? 초사는 견직물의 일종인 생초로 만든 겁니다. 이 생초 직물인데 이것으로 된 홑겹의 당의가 바로 초사 당한삼이죠. 생초가 올이 섬세하고 아주 곱고요. 풀기가 세기 때문에 청량감이 우수해서 여름용 고급 직물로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삼복더위에 입으면 좋다는 이 모시 당한삼. 이 모시는 삼베보다 곱죠. 그리고 시원한 느낌을 주고 습기의 흡수와 발산이 빠르고 내구력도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도 이 모시는 여름철 고급 옷감으로 널리 쓰이는 옷감이죠. 무엇보다도 이들 원단은 풀먹임이나 다듬이질 이런 것들로 인해서 수차례 손질이 되어야만 소위 명품으로 탄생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됩니다. 한복은 그 형태가 비교적 단순하다 보니까 소재에 의해서 복식의 품격이 결정되기에 소재에 많은 정성을 들였죠. 순화군 김씨가 5, 6월 삼복더위에 잘 손질된 이 백색의 고운 세모시로 지은 호땅에 은은하게 빛을 발하는 옷가락지를 끼고요. 장식 하나 붙지 않은 투각만 있는 옷비녀를 끼고 있는 모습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치마도 역시 시스루라고 할 만큼 인체의 선이 은근히 비쳐 보일 수 있는 얇고 투명한 소재인데 그 치마 말기 아래로 두 장의 호장들이 서로 분리돼서 자연스럽게 우아한 실루엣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시 옥이나 또는 자만화 같은 옥송의 노리개가 살짝 가미되면 이 경빈 김씨의 패션 미감은 현재 프랑스 엘리제궁의 카를라 브루니 못지않다고 평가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국가 최고 수장의 여인으로 총애를 받았다는 것과 스캔들이 될 수도 있었던 개인사가 로맨스라는 역사로 끝나는 행운을 거머쥔 여인, 그리고 패션 감각이 예사롭지 않다는 것에서 둘은 좀 닮은 꼴이지 않는가라는 설득을 여러분에게 공감으로 한번 유도해 보겠습니다. 2011년 인터넷 패션 영역에서 키워드 검색에 자주 등장했던 카를라 브루니가 채택했던 패션 컨셉은 당연히 미니멀리즘이었었습니다. 1960년대에서 70년대 미국의 시각예술가 음악을 중심으로 일어나서 모든 기교를 지양하고 근본적인 것을 표현하라는 사조, 미니멀리즘. 2011년 4월에 이태리 밀라노에서 열렸던 50회의 가구박람회 기사에서 이런 글을 봤습니다. 자연주의와 미니멀리즘, 이런 단어가 눈에 띄었는데요. 특히 서울대학의 생활가구 디자인과 강신우 교수께서 기능은 업그레이드 됐지만 쓸데없는 장식은 배제한 미니멀한 디자인이 주류를 이루고 있었다라고 말한 바가 있었습니다. 마치 경빈 김씨의 패션 컨셉을 압축시켜 놓은 문장으로 제 시선을 잡았는데 여러분 그녀의 옷차림이 미니멀리즘과 닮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대상의 본질에 초점을 맞추고 가치의 원형에 몰입해가라는 미니멀리즘, 정성스럽게 손질된 모시로 가장자리를 잘 말아서 감춘 호땅에 장식이 싹 배제된 원성만으로 고급스럽게 멋을 낸 그녀의 패션 컨셉은 미니멀리즘입니다. 이제 가을입니다. 여러분의 패션 컨셉은 무엇인가요? 본질에 가장 충실한 자신만의 패션을 이 가을에 한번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